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오늘 제가 잠깐 보여드릴 제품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이 제품인데 기가지니 미니입니다. 인공지능 스피커죠. KT의 기가지니 미니인데 기가지니 시리즈 중에 가장 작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저는 처음에 이게 휴대용 포터블 스피커로 생각을 했는데 포터블 스피커는 아니고 배터리가 없는 그냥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인공지능 스피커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기가지니에 대비 크기가 굉장히 작아졌다는 게 장점이고 기능은 그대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기가지니와 마찬가지로 하만카돈 스피커로 사용법은 기존 기가지니랑 똑같습니다. 앱을 연결해서 스마트폰으로 연동을 해서 컨트롤하고 명령어를 음성으로 입력해서 실행하고, 이건 작다고 해서 기능은 빠진 게 없이 똑같습니다. 그럼 먼저 형태를 한번 살펴보시죠.
자, 먼저 기가지니 미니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저희 집 고양이님 <laughs> 난입을 했는데 상단에 이렇게 버튼이 4개 있습니다. 이쪽에 마이크도 있고 상단에 버튼이 4개 있는데 이건 액션 버튼, 그리고 volume up, volume down 버튼, 그리고 이건 말을 할 때 쓰는 마이크 버튼입니다. 누르고 말을 하거나 할 때 쓰는 마이크 버튼으로 재질은 패브릭 재질입니다. 한 손에 쥐면 이렇게 작습니다. 굉장히 작아서 사실 처음에 이게 저는 휴대용 스피커인 줄 알았는데 휴대용은 아닙니다. 배터리가 없습니다. 블루투스 휴대용 스피커는 아니고 USB-C로 충전을 하고 3.5mm 오디오 잭도 있습니다. 이쪽 LED는 와이파이와 연결됐을 때 사용을 하고 아래쪽에 보면 블루투스 버튼이 있습니다. 즉 와이파이로도 연결이 되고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외형을 잠깐 비교해보면 이거 지금 리모컨인데 사운드바 리모컨보다 오히려 두께는 두껍지만 길이는 작습니다. 기존의 기가지니도 하만카돈에서 인정을 받아 만들었다시피 지금 기가지니 미니도 하만카돈 스피커입니다. 그래서 작지만 소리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 외형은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조금 전까지 형태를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한 손에 잡을 수 있어서 저는 이게 포터블 스피커라고 생각을 했는데 포터블 스피커는 아니고 항상 전원을 이렇게 연결해 줘야 됩니다. 전원을 연결해 줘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크기가 작아서 어떤 위치든지 놓기 아주 좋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을 연결하면 LED가 깜빡깜빡 보라색으로 들어오고 뒤쪽에 와이파이 LED도 있는데 네트워크에 연결되면 이쪽은 녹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지니야?
네.
예, 이렇게 지금 부르면 기본 명령어는 지니야로 되어 있는데 뭐 기가지니 다른 걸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스마트폰에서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지니야, 뉴스 브리핑. 지니야? 말을 좀 못 알아듣네요. 지니야? 지니야?
네.
뉴스 브리핑.
CBS에서 제공하는 오후 1시 뉴스를 알려드립니다.
CBS 노컷뉴스입니다. 정부는 건강 이상설이 제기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동향과 관련해 북한 내부의
지니야?
네.
오늘 날씨 어때?
오늘 공평동 날씨입니다. 기분까지 상쾌한 맑고 화창한 오후예요. 기온은 13도로 평균 기온은 네.
지니야? 음악 재생.
지니뮤직을 시작할게요.
지니야?
네.
음악 멈춤.
음악을 중지합니다.
지니야?
네.
음성 인식은 꽤 잘 알아듣는 편입니다. 지니야 이렇게 부르면 대답은 잘 합니다. 그리고 지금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릴 텐데, 스마트폰에 보면 지금은 인공지능 스피커가 활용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대해 아직 정보가 없어 답변드리기 어렵습니다.
잠깐 코드를 <laughs> 빼겠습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스피커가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겠지만 뭐 쇼핑, 날씨, 영화, 뭐 올레TV를 사용하고 계시면 올레TV와 연동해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좀 한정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하만카돈에서 만든 스피커라 소리 자체는 꽤 괜찮습니다. 작지만 소리도 꽤 괜찮게 나오는 편이고 블루투스 방식으로 연결해서 블루투스 외장 스피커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기가지니 미니는 작다는 게 가장 큰 장점으로 일단 기존 기가지니하고 사용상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똑같고 모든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데 크기가 작아서 집안에 어디에나 놓아도 괜찮다는 것. 단지 이게 저는 포터블 휴대폰, 포터블 단지 저는 이게 포터블 스피커, 즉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스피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은 아니고 크기가 줄어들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 디자인은 깔끔하게 잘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